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증강체를 좀 볼게요. 아이고, 오랜만에 시작부터 프리즘이 나왔는데 레벨업 굉장히 좋죠? 어? 아, 근데 레벨업을 먹으면 이걸 해야 되거든요? 고value? 고value를 한다는 건 좀 특별한 거라고 한다면 오코삼성밖에 없는데, 아니 제가 최근에 오코삼성을 너무 많이 해서 사실은 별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예능이 아니라 진짜 해야 돼요. 그래서 가볍게 up 한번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한 번 더 눌러도 괜찮거든요? 콜. 지금 제가 3이라도 가지고 있어서 이 판은 쭉쭉 연승 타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레벨업만큼 연승 타기 좋은 것도 많이 없거든요? 아, 물론 많이 있어요. <laughs> 많이 있는데 굳이 그냥 얘기를 해보자면 레벨업으로 찍어 누르는 게 굉장히 좋긴 하죠. 그럼 저는 10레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3이라 2성 금방 나올 수도 있죠.
서두를 것 없어.
판은 3이라 빌드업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요걸 가져왔기 때문에 한 번 누르면 7경험치를 획득하거든요. 그래서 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다 때려놔가지고 피가 벌써 65, 66, 78 이래가지고 큰일이구만. 그래서 저 이번 판 오코삼성 보려면 욕심내지 말고 가 아니라 반대로 욕심을 내서 용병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용병 나왔다. 이러면 용병까지 가져가는 순간 좀 괜찮아졌죠? 어차피 제가 3이라가 2성이기 때문에 저 친구한테 가볍게 요렇게만 넣어줘도 약하게 맞거나 이기겠죠? 물론 이템을 이제 갱플한테 넣어서 돈 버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아무리 돈을 벌더라도 저 친구들도 이제 초반에 프리즘 증강체를 가져왔기 때문에 나중에는 힘이 좀 붙을 거라서 지금 피관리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국도 없어가지고 그렇게 막 세진 않거든요. 네, 여기서는 헐 도적의 장갑을 가져갈게요. 이게 지금 당장에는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갱플도 하나 주자. 깔끔하게 컷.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 또 벌써 레벨업. 뭐야, 졌네? 카이사. 확실히 업을 빨리 하니까 좀 이득점이 엄청 많긴 하죠. 응? 아이고, 아까 스윈 하나 팔아서 좀 삐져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제국 그러면 제가 버리겠습니다. 아직은 가지고 있고. 아니 이렇게 가면 탱라인이 너무 없는데? 과감하게 업해서 다시 복구요. 레벨업 적응이 안 되네. 아니 이게 좀만 누르면 업이 되다 보니까 진짜 너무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지금 8레벨 59원을 가지고 있는데 10레벨 굉장히 빠르게 갈 것 같죠? 아, 근데 이거 좀 지는 게 좋은데 이제 헐, 한 명 벌써 죽었다. 안돼, 들어가세요. 너무 욕심내셨네. 그리고 저는 다음 라운드에 9레벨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쌍피바라기 콜. 이것도 방템 중에 하나거든요. 심지어 이게 피바라기가 그 체력이 떨어지면 보호막이 생기는데 그게 중첩이 돼요. 끼면 낄수록 다 중첩이 되거든요. 아, 여기 3이라 덱이 있었네요.
그래서 좀 안 나왔구만. 황금 티켓을 가지고 3이라 reroll을 하는 사람. 자, 그럼 여기서 저는 9레벨을 찍는다? 콜! <laughs> 아, 너무 빨리 찍었는데? 이거는?
그보다
자, 이렇게 그냥 시계태엽도 뺄게요. 그리고 이제 100경험치만 얻으면 저는 10레벨을 달성하는데, 아, 이거 너무 레전드판인데, 이런 레전드판에 마무리까지 레전드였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현재까지는 좋긴 합니다, 엄청. 여기는 용병을 보고 있다가 요네덱으로 가려는 것 같죠? 요네 삼성 찍고. 그런데 이 판은 다들 엄청 세다는 거. 검. 그리고 일단 좀 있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하나 더 프리즘 나오는 놀라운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연속으로 프리즘 나올 확률이 제가 알기로 굉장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것도 해냈으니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 판은. 럭스데컷 난리 났죠, 지금. 여기 지금 틀어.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아, 잠깐만요. 일단은 요거랑 허리띠를 좀 돌려볼까요? 제일 필요가 좀 없으니까. 아니면 총검까지? 그래, 총검이 뭔 소용이야. 다엔? 아, 이거 한 번만 끼고 다음 턴에 좀 돌려볼게요. 이야, 여기도 야무진데? 와, 품격 있는 쇼핑까지! 부럽다! 아, 네, 품격 있는 쇼핑까지 있었으면 더 레전드인데, 그쵸? 어? 무대복원? 검 하나만 돌려볼까요? 살짝? 뭐 그렇게 필요가 없으니까 수은? 오케이. 이러면 무대복원을 가주는 게 인지상정. 세티케? 오용병도 봐볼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안전하게 카이사 수호천사 하나 줄게요. 이템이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우주 최초로 올 오코 삼성? 너무 욕심인가? <laughs> 아, 이제 너무 욕심인가? 오로코 삼성은? 가능할지도. 일단 한번 각은 볼게요. 여기서 업하자. 업하고 요거 하나 더 가보자. 자, 여기는 진짜 완벽한데? 아니, 품격 있는 쇼핑의 레벨업? 아니, 저번에 제가 좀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clears throat> 아깝네. 자, 하지만 우리 카이사가 더 세요. 아, 여기도 오코삼성 간다. 저렇게 나왔으면은 사실 오코삼성 안 가기 좀 그렇죠? 무조건 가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좋아. 저 친구를 위해서 저는 빅토르를 팔아주겠어요. <laughs> 오케이. 템은 다 나와. 피오라. 갱플 좀 돌려볼까? 아니, 이제 도전자를 좀 내리고 싶긴 하거든요? 자, 오코를 넣어야 돼서. 가! 얘네 좀 비싸요, 사실. 그래서 버려주고.
넣어줄 만한 거 하나. 유미 두 마리? 오히려 좋아. 탐켄치한테 먹방하라고 저거 하나 줄게요. 그리고 더 이상 전 오코에 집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 말죠? 오코에 집착. 아, 오코란다. 용병에 집착. 오용병. 오용병을 끝내도록 할게요. 아, 근데 확실히 4도전자 들어가니까 카이사 딜이 조금 줄긴 했다. 그쵸? 그래도 짱짱하네요. 비싼 거를 먹겠습니다. 아칼리. 이번 오용병도 뭐 맛있는 거 가져오진 않았겠죠? 어? 괜찮게 좀 가져오는데? 이러면 조금 더 보고 싶긴 한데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버리자. 요 2개만 갈게요. 2개만.
얘 할퀴어버리자.
어라?
얘 할퀴어버리자.
아니, 아, 잠깐만요. 아니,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바꾸는 것도 일인데? 어? 아, 일단 도장 이제 주고 도장 하나 더. 아, 제이스 이거 가자. 제이스 이거 가고 도장 유미. 아, 공간이 너무 없다. <laughs> 빅토르 하나 정도는 버려줄까요? 한 명이 가지라고? 아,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바꾸는 것도 일이네. 이거 좀 돌려서 갈 제이스 갈리오? 일단 갈리오 아칼리는 못 볼 것 같아요. 요 친구가 갈리오 아칼리를 가져가고 있어서 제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삼성을 봐보죠. 이 친구랑 좀 나눠먹게 하면 서로 삼성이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그쵸? 근데 가엔을 가지고 있는 제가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 하면. 그러고 보니까 오코 삼성 대전에는 탐켄치가 짱 아닌가? 가볼까요? 응? 제이스. 오, 오히려 제이스를 쓰는 사람이 좀 있는데 의외로 더 잘 나와요. 지금 가까운 거는 탐켄치, 유미, 제이스네요. 용병 터트리고 가겠습니다. 갑니다. 여긴 아직 삼성이 안 된 럭스. 이겼죠? 네, 갈리오 궁 한번 떨어져서 깔끔하게 CC기를 날려주고 카이사가 정리하면 게임 끝이요. 커트 커트. 그 이제 제이스를 가진 그 친구가 죽으면 제3까지도 가까울 것 같은데 죽었나 한번 슬쩍 봐볼까? <laughs> 좋아요, 좋아요. 빅토르는 안 살게요. 제이스 나올 가능성 좀 있어요. 버려주고 제이스, 얘도 버리자. 버리니까 나오는 놀라운 기적. 커트.
내 차례다.
어?
거의 다 나왔거든요? 잠깐만요. 일단 다 도장 먹이고 이 정도만 주면 되겠죠? 좋았고, 제이스 한 마리. 자, 일단 저 친구가 제이스를 사고 있진 않아요. 그러면 카이사가 제일 멀었으니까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카이사를 팔았는데 카이사 파니까 카이사 나오는데? <laughs> 아, 뭐야. 아, 어떻게 좀 해봐. 아, 유미 제이스로 밀어붙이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랑 지금 서로 안 잡아주고 있는데, 아, 근데 서풍은 좀 반칙 아닌가요, 솔직히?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아, 안되겠다. 이거 다음 턴에 찍어야 돼요. 무조건. 응? 카이사 좋았고. 아, 근데 아칼리 이길 수 있나? 아, <laughs> 진짜. 가자. 카이사도 쿨하게 버려. 콜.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어? 저희 아칼리 삼성 찍었거든요? 아, 어떻게 했어? 아니, 니마 한 번만 살려줘요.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저기요. 나 이러 한 번에 죽는 거 아님? 아니, 설마 한 번에 죽겠어? 그쵸? 으. 일단 제이스 삼성으로 가는데
힘이 넘치는군.
이건 못 이길걸. 갑니다. 빡겜 들어갈게요. 상대가 상대인지라. 자, 갈게요. 서풍이 가장 문제인데, 자, 망치! 보여줘! 새끼가 끝판왕 제이스! <laughs> 어때? 좀 치졸하긴 하지만 가인과 저걸로 덕지덕지 했거든요? 치사하다고 말하지 마세요. 가인과 피바라기 이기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다는 거. 자, 여기서 니코 나오면 전 유미까지 가져가거든요? 아, 제발 와줘. 유미 팔아주세요 형. 아, 살살 해주세요. 아, 이거 점수 잃기 싫다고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니요?
최고의 방어는
아니, 자, 갈게요. 아, 저 친구 재밌다 그러는데 나는 서풍 당할까 무서워서 안 재밌거든요? 망치 제이스 풀피! 좋아! 내 풀피를 이겨봐. 아, 오케이. 아이템의 승리다. 칸, 긴. <laughs> 오케이. 자, 유미 팔아주세요. 어차피 제 목소리가 닿진 않겠지만, 아, 이거 무서워서 더 못 팔아. 아, 콜? 콜 진짜로? 남자 조잉? 히히. 갑시다. 쿨하게. 아. <laughs> 와, 오, 야, 이길 수 있... 망치 제이스! 왜 이렇게 잘 피해? 어때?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랭게임이긴 하지만 굉장히 훈훈한 그런 1대1 대결을 해봤는데, 아, 오랜만에 정말 너무 웃은 것 같아요. 어쨌든 좋았습니다.